축하합니다.
김 회장
지금 저기 막 나오네 또.
저기 나 연결되구나.
실시간.
영상을 찍으면
저 지금 생일 그 축하 케이크 이게 초가 지금 몇 세를 나타내는 거죠?
알려고 하지 마세요.
아, 알려고 다치니까. 예. 자, 어떻든 뭐 대단하십니다. 오늘 그 여기는 김세균 회장님 그 자택으로서 오늘 회장님 생일에 즈음하여 오늘 생방송으로 여러분들한테 유튜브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
앉아봐.
여러분 화이팅하고 같이 축하해 주십시오. 아이, 감사합니다. 끊겠습니다. 여기는요, 지금 몇몇을 보니까
아니 여기는
그 제일 제가 마누라를 소개하려다가 우리 집사람을 안 해도 되나? 예, 아주 멋진 그 남성들과 우리 저 부장 회장님 또 우리 박홍훈 조천초등학교 총동창 회장님, 또 한상인 우리 조천 향우회 회장님, 우리 조천초등학교 100주년 기념사업회 총회장님과 내가 사랑하는 강복녀 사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. 아, 정말 내가 예전 마누라 옆에 놓고 강복녀를 사랑한다는 어떤 말 자체가 힘들어하지만 그 우리 김세균 회장님 눈독 들일까봐 지금 견제하고 있는 겁니다. 에이. 예, 감사합니다. <laughs> 여러분 이 대목에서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. 아이, 좋아요. 아이, 감사합니다. 자, 생방송만 마치겠습니다. 여보 한마디. 아빠 사랑해. 아빠 사랑해. <laughs> 자, 이 대목에 또 박수 한마디. 한마탕. 아이, 감사합니다. 그래도 박수 쳐주는 게 제 집사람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아까 영영 게 뭐 박수 아니에요?
아니, 그건 미니 박수입니다. 미니 박수. 그러니까 이미 속 보이는 박수 다 이미 감지하고 계시고. 이거 끊으려고 그러다가 너무 그러니까. 자, 회장님, 촛불 끄겠습니다. 이거 저는 김종호입니다. 예. 김종호 얼굴 다 아시잖아요. 예, 감사합니다. 촛불 끄세요. 자, 촛불 끄세요. 아, 생방송 중에 이렇게 회장님이 나서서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. 자, 여러분, 그러기 전에 차라리 우리 저 김세균 회장님 생일 축하에 고맙다는 의미로 답사 정도로 한마디 하겠습니다. 예.
네, 고맙습니다.
뭐 보잘것없는 소인 이렇게 성대한 생일상을 차려주셔서 감개무량합니다. 오늘 이 자리가 우리만이 아니라 우리 주위의 모든 사람들이 모두가 행복하고 모두가 즐거운 그런 인생이 되도록 우리 모두 이해하고 사랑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
박수.
고맙습니다.
자, 촛불 꺼주십시오. 아, 이제 기가 다 해가는 건 아니죠. 자, 지금까지 촬영의 김종호, 스텝의 그 우리 염유의 총 출연진들이 우리 김세균 회장님의 생일을 축하하고 계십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